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20핀 해봤죠. 이 24핀, 금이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예. 요런데, 요게 이제 24핀 충전기. 예, 그 다음에 24핀에 들어가는 이제 배터리, 예전 배터리. 요런 배터리라 하고, 요런 24핀 충전기에는 굉장히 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거의 이제 폐기될 수준이 이제 거의 이제 배터리 수명이 거의 다 돼가지고 폐기될 운명에 처해 있는데, 오늘 시간도 나고 해가지고 이런 거 한번 추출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자, 먼저 요런 거는 이제 예전에 모델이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요. 예, 이런 식으로 덮개 이제 보통 폴드폰의 그 덮개 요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 있고, 요런 거, 요런 모델 요렇게, 그래 바로 그 스마트, 아, 그네 폴드폰에 바로 뒤에 끼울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거 있고, 요런 슬라이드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케이스가 요렇게 있어 가지고 요렇게 케이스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충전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제 뭐 탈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충전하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아직 여러 가지 모델이 있는데 <clears throat> 삼성 거도 있고, 뭐 그 다음에 뭐 모토로라 거도 있고 LG 거도 있고요. 종류는 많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에버, 삼성, 이런 KTF 뭐 이런 것도 언제, 야, 언제 KTF가 언제적 KTF야 이거. 이것도 이제 DC 5V가 아닙니다. 이게 이 4.2V입니다. 이게 예. 정격 출력이 4.2V입니다. 4.2V. 입력도 4.2V고. 예. <clears throat> 그렇게 이제 예전에 충전기가 있어야 되겠죠. 이게 24핀 충전기가 있어야 충전이 됩니다. 예, 요즘 뭐 5핀이나 C 타입이라든가 뭐 애플의 8핀 이런 거 가지고는 충전 못 합니다. 변환 젠더를 사용해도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변환 젠더가 있으면은 또 이게 4.2V니까 보통 5V죠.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KTF 요런 걸 빼면은, 예, 요렇게 여기 이제 세 개가 있고, 또 요런 이제 충전 단자에 따라서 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는 거, 네 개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여기 더 많겠죠, 금이. 요거 해볼게요. 금이 많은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금이 거의 대부분 다 많은데 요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여는 판이 없는데, 이거는 뭐 나사도 없고 이게 뭐 어떻게 열지? 하여튼 이걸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이거 보시면은 요게 딱 봐도 여러분들, 예, 금이 상당하죠, 이게. 예, 딱 봐도 이런 거는 이제 조심해서 여기 제끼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요런 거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한쪽 면을 잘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금이 이렇게 아주 진하게 발려 있죠. 예, 요게 한쪽 면으로 딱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별로, 요거보다는 이쪽 부분에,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하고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는 열 때 어떻게 열죠? 이거는 뭐 다른데 요런 데는 나사가 이렇게 있거든요. 나사가 있는데 이건 나사가 없네요. 이게 특이하게. 예, 나사가 없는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그대로 빼주면 되겠습니다. 조심해서 또 이것도 안에 또 자원이, 자원이 또 엄청나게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심해서 탈착을 하고요. 그러면 여기도 보시면 이제 요거는 두 구지, 요 부분하고, 예, 요는 이제 충전 단자가 들어가는 부분이고, 요거는 이제 충전되는 배터리하고 연결되는 그런, 요 아까 4핀이겠죠. 요것도 이제 여기 핀이 4개 들어있고, 요거는 24핀. 요걸 우리가 24핀 하는 거는 요 부분을 24핀을 합니다. 요 부분을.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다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뜯으면요. 아, 비껴내죠. 이렇게 비껴내고, 요거는 이제 끝부분만 여기 보시면은 요 끝부분만 이렇게 되죠. 예, 요거는 뭐 많이 요거보다는 양이 적다. 예, 굉장히 요거는 한 개 날라갔다. 다 조심해야 되는데 이게 참 조금만 방심해 뿌리면은, 예, 아깝네. 그다음에 요 부분에 있지 않습니까? 요 부분에 또 들어 있습니다. 하여튼 신경을 기하해가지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하다 보면 이게 집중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이제 이런 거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막 집중도 잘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벗겨내면요. 자, 이거는 이제 이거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이게 추출하는 게 보다도 굉장히 미세하죠. 이게 보시면은. 자, 이런 거는 잘못하면 우수수, 예, 단자가 우수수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런 거 하실 때는 그냥 추출하실 때는 다 하지 말고요. 여기서 일단은 끊어주고요. 이렇게. 예, 이 상태로 추출하는 요까지 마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요 기판을 뜯어내면 좋은데, 뜯어내면 잘못하면은 요 붙어있는 금이 우수수 떨어져 가지고 얼마나 미세합니까? 여기 이제 24핀이라고 하는 건 핀이 24개라는 뜻입니다. 샤리 보면은 24개 핀이 쭈르륵 있습니다.
그렇게 금이 함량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이게 24핀이지 않습니까? 옷에는 뭐 5핀 요래 되죠. 5개 핀이 5개 꽂혀 있다. 이거는 24개 핀이 꽂혀 있다. 예, 금이 이게 더 많겠죠. 예, 이런 식으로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개 이렇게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금이 이렇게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요거 작업을 뭐 오늘 하루 만에 다 하는 게 아니고 순차적으로 하다 보면은 매일 몇 개씩 하다 보면 다 해지겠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한 두 박스 있을라나? 예, 지금 가지고 있는, 소유하고 있는 것이 이것도 나중에 되면 골동품 됩니다. 이거 요새 안 나옵니다. 이거 예, 24핀 요새 이거 구하기도 힘듭니다. 이게 예전 폴드폰을 작동시키려 그러면은 반드시 24핀 예전 폴드폰이나 뭐 슬라이드폰이나 이런 걸 작동시키려고 하면 이게 반드시 주로 폴드폰이죠. 주로 폴드폰. 작동시키려고 하면 그 이후에는 슬라이드폰은 주로 5핀을 많이 사용했으니까, 통합 5핀을 많이 사용했으니까, 예, 이런 거는 정말로 구하기가 힘들다. 골동품이다. 그래 보시면 되고, 정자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거의 이제 배터리 수명이 거의 안 나오는 것들은 폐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금이 많으니까 금을 추출하시라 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건강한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